아까 뭐 한다고 했죠?
차 있어요. 횟집하고 있어요.
와, 포장이 일단은 그 스티로폼에 오면은 와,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음, 저희는 스티로폼이긴 한데, 대구.
예. 나중에 그 진짜 성공하셔서 대구에 그 체인저 하나 냅시다.
아, 저는 근데 계약 기간 끝나면 안 하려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는 못 만날 줄 알았는데.
아, 어디 갈까요?
아, 제가 좀 에란겔을 또 많이 안 해봐갖고 이런 데 어때요?
그러면, 어, 어,
<laughs> 이번이 96년생은 맞아요?
L, 네,
아니, 흥얼거리길래 그 아저씨처럼. <laughs> 웃는 거랑 말하는 게 조금 죄송한 말씀이 제가 적진 않아갖고.
제가요.
어? 아, 이거 내가 빨리 내렸구나. 아, 이거 산옥 하다 보니까 이게 거리감이 이게 상실돼갖고.
살리면서 날아오면 되죠. 빠른 참가로 하셨어요?
네? 빠른 창이요? 아, 아니요.
네, 빠른 참가로.
저 에란겔 돌렸습니다. 그냥 좀 숲을 좋아해갖고 이거 초록색이 눈이 편하잖아요.
음, 어, 그, 아, 그건 맞아요.
예, 또 그 가리킨 이런 거 너무 작아갖고 빨리 죽더라고요. 재밌게 놀라고 이렇게 했는데 빨리 죽고 헤어지고 다시 만나면 이게 또 체력 소모 장난 아니거든요.
맞아요.
이거 지금 이렇게 일본님이랑 대화 이렇게 시작했는데 또 다른 사람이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96년생이면은 그 저보다 한 살 위시네.
아, 25이에요?
아, 아니요. 저 26이요.
아, 26.
예. 근데 요새 또 뭐 줄었다며요, 나이. 그래서 저희 이제 2살씩 줄이는 거 아닙니까?
네?
뭐 우리 만 나이 뭐 어쩌고 저쩌고 없어지고 이제 한국,
그럼 그게 없어? 네?
예.
그런 처음 듣는 소리네.
아닌가? 아, 님 때문에 그 저 2살 다시 늘었네요.
아, 유감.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짚고 넘어갈 게, 제가 아까 님보다 한 살 어리다고 했는데, 예, 왜 놀라신 거예요?
네. 한 살요? 네. 아, 목소리는 뭐 누가 봐도 저보다 많은데.
호호. 그 님도 만만치 않아요, 그거. 이번이 PC방이에요.
아, 전 집이죠.
아, 이번에 하신 일 물어봐도 되나?
사람 있어요?
오케이.
저는 횟집하고 있어요.
잠시만요. 오케이. 저 차 타고 가겠습니다. 차 타고 가겠습니다. 어디 위치만 좀 찍어주세요.
병원, 병원?
오케이. 안 보이는 거 보니까 님 쪽으로
한 마리 기절?
뭐야, 그 2층이요?
네, 옥상 기절.
아, 보일랑 말랑 하는데.
그 옥상에 있는 놈 아직 안 보여요.
예. 이 녀석 지금 저한테 어그로 걸려.
죽으면 안 돼요.
예, 죄송합니다. 옥상에 아직 있어요, 계속.
어차피 자기장 와가지고 저도 옥상에 있다고요?
네. 옥상에 계속 저랑 교전 중. 아, 나이스! 땄다, 옥상 땄다. 킬, 핫킬, 핫킬.
오케이. 뒤에 어디지? 어, 확인.
옥상으로 일단 가서 템 좀 먹읍시다, 이거. 이제 저희가 저 녀석들이 되는 거죠. 아, 다행입니다. 와, 이런 맛이 좋아. 이 전투 끝나고 이거 적들을 먹으러 갈 때. 맞죠?
음, 그죠.
하, 좋아, 좋아. 아니, 죽고 나가면 또 이런 거 못 느끼거든요. 덕분입니다. 그 1번님이 그래도 각을 넓혀줘갖고 내가 잡은 것 같아.
그래도 잘하시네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직 살아있는 거죠. 그 옛날 그게.
예. 감이
아까 뭐 한다고 했죠?
차 있어요. 횟집하고 있어요.
와, 사장님이에요?
네네.
와, 전 그런 거 들을 때마다 진짜 마음이 너무 안 좋습니다.
왜요?
저보다 나이도 차이 별로 안 나는데 나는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런 게 너무 많이 들어요. 이러면 안 되겠죠? 이게 어쩔 수 없지만은 너무 많이 드네요.
근데 돈 못 벌어요, 아직.
네? 아직 왜 못 벌어요?
역전하고 있어요, 계속.
아, 장사가 요즘 잘 안 돼요?
힘들죠. 이제 코로나 풀리니까 저는 포장 배달 전문인데.
아, 예. 횟집 제가 먹어봤는데 포장이 아주 좋아야 될 것 같아요. 좀 포장 이상하잖아요? 아, 좀 힘들더라고.
그쵸, 그쵸?
먹기가. 아니 맛이 안 살아. 싱싱하도 뭐든 맛이 안 살아. 포장이 일단은 스티로폼에 오면은 와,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예.
저희는 스티로폼이긴 한데, 아, 요즘 또 근데 나라에서 일회용 못 쓰게 하니까, 이, <laughs> 이제 젓가락도 주지 말래요.
아, 근데 <laughs> 아, 그건 좀, 아, 그냥 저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이게 너무 <laughs> 이게 들을 필요는 없고. 저도 또 해도 잘 안 먹, 회를 좀 잘 안 먹어갖고 제가.
위로 올라갈게요. 아, 그래요?
예, 좀 그런 거죠. 족발, 치킨 이런 거죠. 저는.
음, 아까 우리
아, 근데 어쩌다가 젊은 나이에 횟집 하시려고 했어요?
그냥 기술을 배우다 보니까
어릴 때, 야, 차, 오른쪽, 아니, 오른쪽 사람. 좀 보신 듯? 개피, 개피. 아, 안 맞네.
제가 봤을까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어릴 적부터 그쪽이 이랬어요?
네네. 아, 기술은 1년밖에 안 배웠고요. 예, 내가 봤을 땐 어디를 먹을까요? 여기 앞에 먹을까요, 일단?
아, 그러죠, 그러죠. 여기 앞부터 천천히.
여기도 근데 사람들이 좀 자주 오는 곳이긴 한데.
예, 맞죠, 맞죠. 저희 옥상 조심해야 됩니다, 옥상.
걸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냥 싹싹싹 지나가십시다.
걸렸어요. 앞에 사람?
아, 앞에 저도 본 것 같습니다. 보시다. <laughs> 아씨. 좀 잔인한데요?
아유,
횟집 어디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 지역?
광교야, 광교.
광교가 어디지? 저기 경기도 쪽인가?
경기도 수원. 되죠.
제가 또 위치만 되면은 갈까라도 생각했었지만은 좀 많이 머네요.
<laughs> 어디신데요?
저 대구 삽니다. 대구.
어, 대구.
나중에 진짜 성공하셔서 대구에 체인저 하나 냅시다.
아, 저는 근데 계약 기간 끝나면 안 하려고요.
<laughs>
힘들어가지고.
그래요? 아, 접을 생각하실 정도로 힘들으셨구나. 죄송합니다. 제가 계속 <laughs> 혼자 신나갖고 좀 많이 떠들었네.
에이, 가야 돼요, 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저 위치나 제가 어차피 보이기 때문에.
쟤도 와야 돼요. 쟤도 와야 돼요. 저 차 타고 오거든요. 저 차 타고 와요. 보이죠? 저 나무.
얘네 둘이 팀인가?
양각이다, 양각. 그치? 아, 모르겠는 팀일 수가 없는데. 야, 살지 마요, 살지 마요. 아!
아, 진짜 좋다.
까비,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됐습니다.
예.